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어, 갤럭시 S 어, 에잇이 있는데요. 플러스는 아니고 에잇입니다. 근데 이거를 좀 망가뜨려 볼 겁니다. 그리고 다시 세척을 해 볼 건데, 물론 외형적으로 파괴시키는 게 아니라 위에다가 오물을 좀 덮어 볼 겁니다. 근데 실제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저도 예전에 그런 적이 있는데, 막 폰을 들고 막 신나서 막 얘기하다가, 이렇게 식당이었거든요. 근데 저도 모르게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게 뭔가에 걸려서 툭 떨어져서 이 앞에 막걸리가 있었는데 막걸리 안으로 폰이 퐁당하고 들어가 버린 겁니다. 그래서 놀래서 꺼내서 막 털고 폰 망가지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요. 이거는 완전 방수가 되는 그런 스마트폰이죠. 그래서 이제, 음, 좀 냄새나는 것들을 좀 입혀보고 한번 씻어 볼 겁니다. 그래서 실제로 잘 되는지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, 물에 담그는 정도는 문제는 안 됩니다. 그쵸? 물에 담그는 정도는 문제 안 되고, 사실 그리고 뭐 아주 부식이 일어날 만한 그런, 어, 액체가 아닌 이상은 뭐 오래 담궈둬도 사실은 문제가 그렇게 크게 안 되는데요. 뭐 아주 물속 깊숙이 들어가면 이제 수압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있지만 이제 그 외에는 이제 실링이 잘 돼 있어서, 어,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. 근데 만약에 뭔가 예를 들면 커피에 쏟는다거나, 예, 커피, 지금 여기 보면 커피인데요. 지금 이렇게 커피, 지금 나중에 다 청소해야 될 텐데, 네, 지금 커피도 이렇게 막 축축축축 하고, 아이고, 지금 뭔가 실행이 되어버렸는데, 네, 지금 불도 들어와 있습니다. 불도 꺼주고, 네, 커피도 쏟았는데, 그러면 이제 커피 향이 좀 배겠죠? 커피 향이 벨 겁니다. 그리고 이거 좀 없애주고, 이번에는 좀 우유도 쏟아 보겠습니다. 우유. 네, 우유도 쏟았습니다. 우유도 쏟고, 음, 그리고 참기름도 좀 해보죠. 참기름. 이것도 냄새가 좀 잘 안 가시는데, 그쵸? 참기름도 좀 쏟고, 저는 너무 많이 뭔가 한꺼번에 다 쏟아서 집어넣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. 이거 나중에 어차피 치워야 되기 때문에, 어, 이걸로 요리하는 기분인데, 네, 허브도 좀 뿌려주고요. 뿌려주고, 단자 부분에 더 잘 들어가도록 좀 이렇게 만지겠습니다. 만지고, 네, 그리고 <clears throat> 들깨가루, 와이프한테 혼나겠네요. 이게 들깨가루도 좀 뿌려주고, 그리고 이건 냄새가 좀 잘 안 없어질 것 같긴 한데요. 간장도 조금 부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막 오작동 막 하네요. 지금 화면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죠? 간장도 제 손에 한번 좀 해놓을 테니까 간장을 단자 부분이랑 이런 데다 좀 뿌려보겠습니다. 냄새가 좀 배도록 스피커 부분이랑 이런 데도 좀 뿌려보겠습니다.
어, 소금도 좀 치고요. 소금도 좀 뿌리고, 네, 소금도 뿌리고, 네, 소금도 뿌리고. 지금 더 이제 뭐 해볼 거가 이제, 음, 아, 지금 알아서 게임이 실행됐습니다. 게임도 실행됐는데 제가 또 잘 묻도록 이렇게 좀, 이렇게 좀 만져줄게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잘 만져주고, 이제는 막 충분히 뭔가 많이 묻었습니다. 그쵸? 이제 그 제 손 좀 씻겠습니다. 씻어봤는데 냄새가 안 없어져요. 참기름에서도 나고, 지금 보면 기름기, 지금 기름기가 장난 아닌데요. 기름기도 막 엄청나게 묻어있고 냄새가 막 엄청나요. 근데 예를 들면 뭐 볼일 보다가 빠뜨렸던 거나, 빠뜨렸다거나, 아니면 뭐 이게 음식물이 막 엉켜 있는데 거기다 막 쏟았다거나, 냄새가 아주 지-, 지독한 거에 좀 묻었다거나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. 이제 그런 상황을 재현해 본 겁니다. 제가 오물을 뒤집어 씌우고, 아, 지금 냄새가 확실히 이게 그 참기름의 잔향? 참기름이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기름이 잘 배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이거를 비누에 씻어볼까 뭔가 좀 생각하다가 제가 식기세척기가 있어서 식기세척기 놓고 한번 돌려볼 겁니다. 어떤 식으로 이게 얘가 되는지 좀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. 그래서 근데 식기세척기 안에 넣으면은 찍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액션, 액션캠도, 소니 액션캠도 같이 집어넣고 촬영할 거고요. 근데 얘가 또 방향을 못 찾으면은 또 못 찍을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것도 또 놓칠까봐, 이제 안에는 좀 컴컴하기 때문에 놓칠까봐, 어, 지금 이거를 플래시를 켜놓을 수가 없는데 <coughs> 동영상을 찍어 볼 겁니다. 얘로도 동영상을 찍어 볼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집어넣어서 한번 돌려볼게요. 촬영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안에 빛이 없기 때문에, 근데 뭔가 느낌은 볼 수 있을 겁니다. 뭔가 소리가 들린다거나. 그래서 제가 지금 스마트폰에도 지금 동영상 촬영을 해놨고요. 액션캠도 지금 켜놨습니다. 어, 지금 나오지만 지금 간장이 좀 떨어져 있는데, 네, 지금 스마트폰에는 완전히 지금 뭐 참기름이랑 간장을 완전 범벅을 한 상태고요. 이 상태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신속 세척으로 사십 도로 한번 돌려볼게요. 사십 분 걸리네요. 사십 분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. 세척이 되고 제가 꺼내 봤는데요. 네, 지금 물기 좀 남아있긴 한데, 네, 건조를 제가 안 시키고 바로 지금 꺼내서, 네, 폰은 제가 중간에 도어를 한번 열어서 꺼버렸습니다. 이게 자꾸 물줄기 쏘니까 자꾸 오작동에서 다른 사람한테 전화를 걸고 막 그러더라고요. 저는 이제 동영상 녹화를 켜놨었는데 자꾸 다른 게 돌아서, 그리고 사십 도 온도로, 어, 동작시켰지만은 만져보니까 네, 폰은 그렇게 뜨겁지는 않아요. 네, 미지근합니다. 어, 네, 오, 오히려 액션캠 좀 많이 뜨거워진 것 같아요. 얘가 좀 많이 뜨거워졌고, 어, 예, 아까 있던 그런 오물들 그런 건 싹 다, 다 지워졌어요. 예, 뭐 지워졌고, 냄새 좀 맡아보면 어, 어, 냄새가 사라졌어요. 전부 다. 참기름 냄새도 없어졌고, 모서리 부분 냄새 다 맡아봐도 냄새가 사라졌어요. 단자 부분도 어, 냄새가 전혀 안 나요. 예, 전, 전, 전혀 안 나요. 예. 저도 아까 손은 비누로 씻고 왔는데 아주 깨끗해졌어요. 예. 지금 이 상태로 이제 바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짜잔, 식기세척기를 돌고 왔는데요. 아, 네, 너무 깨끗해졌어요. 처음 상태보다 더 깨끗해진 것 같은데, 근데 좀 속이 좀 이상하죠. 아래쪽에 물기를 더 털어서 그렇습니다. 지금 보면은 위에도 경고가 떴습니다. 지금 단자 부분에, 어, 물기가 있다고 지금 경고가 떴는데요. 이제 털어서 그 부분은 이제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건조가 되면 이제 문제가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. 네, 지금 보면 이제 뭐 동작을 다 제대로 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네, 터치도 한번 닦고, 닦아주고. 네, 아까 뭐 앱, 에스케이티 앱 같은 것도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. 네, 보면은 클라우드베리, 네, 잘 되고, 네, 갤러리도 잘 되고, 고용, 네, 그리고 티맵 대중교통. 제가 이게 그 에스케이티 앱만 설명한 영상도 따로 올렸는데, 네, 한 번 더 실행을 해봤는데 잘 되네요. 네, 식기세척기 돌고 왔는데 잘 됩니다. 네, 와이파이도 잘 지금 연결 끊어놨었는데 잘 되고요. 제 동생이 저보고 이게 이 전화를 걸고는 계속 웅웅 웅웅 계속 그 소리, 그 소리만 들리니까 납치된 줄 알았답니다. 예, 식기세척기 계속 돌고 있어서 이게 전화를 걸 줄 몰랐는데 전화를 막 걸어버렸네요. 다른 사람한테 막 전화를 걸어버려서. 네, 이게 중간에 녹화시켰는데 녹화도 제대로 됐는지 잘 모르겠네요. 중간에, 어, 액션캠에서는 확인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 확인해 볼 겁니다. 그리고, 어, 어, 네. 그리고 뭐 옥수수, 옥수수 실행시켜서 한번 동영상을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소리가 조금 먹먹한데 지금 계속 괜찮아지는지 한번 소리 좀 세게 틀면은, 어, 물기가 튕겨나와서 괜찮아지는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세게 틀어보겠습니다. 이어서 보기.
자동 세차할수록 왜 반짝이는 사라지지?
터니까 소리 괜찮아졌죠?
거칠어진 표면을 코팅해주는 크리스탈 코트.
물기가 좀 남아있었나 봅니다. 안쪽에 물기가 남아있었는데, 네, 이제는
글쎄.
이제 제대로 들리죠? 물기가 이제 아래쪽에 남아있었는데 지금 털고 나니까 제대로 됩니다. 막상 돌려보니까, 어, 뭔가 오물 같은데 간장이나 뭐 우유, 뭐 아주 미세한 뭐 액체 같은데 냄새 날 만한 것 있잖아요. 한번 묻으면 냄새 잘 안 지워지는 것들. 그런 거에 묻어서 청소를 해도 전혀 문제가 없네요. 비누로 씻어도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식기세척기가 좀 더 세거든요. 이제 세제도 좀 더 강하고. 근데 거기 돌려봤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화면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.
네, 뒤쪽 부분도 그렇고 카메라도 지금 카메라 찍어볼까요? 카메라도 다 문제없이 잘 나옵니다. 네, 잘 나오죠. 그러고 보니까 이, 이 액션캠도 물속에 같이 들어갔어요. 그 식기세척기 안에 같이 들어갔는데, 어, 방수 하우징을 씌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견뎠어요. 안쪽에서 계속 사십 도의 뜨거운 물이 계속, 어, 뜨겁지는 않으려나요? 어쨌든 그 정도의 물이 계속, 어, 씻고 돌고 했었는데도 지금 물기 좀 남아있죠. 아직도 물기 남아있는데 그렇게 돌았는데도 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둘 다 얘도 정당하고 얘도 정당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방수 하우징을 완전 씌워놓은 이 정도에 해당되는 방수를 이 스마트폰이 그냥 해결을 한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잘 찍어주네요. 네, 지금 식기세척기를 한번 돌려서 한번 여기 묻어있는 오물을 한번 제거를 한번 해봤습니다. 냄새도 안 나고요. 네, 나중에 식기세척기 쓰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이 만약 어디 뭐 변기에 떨어졌거나 아니면 냄새가 너무 안 가셔서 좀 걱정인 분들은 한번 돌려보세요. 네, 깨끗하게 없어질 겁니다. 근데 돌리다 고장나면 저한테 묻지는 마시고요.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. 제 경우에는 해봤는데 고장 났다는 거, 네, 한번 알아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